원한을 가진 사람이 어떤 처벌을 원할 때에 이제 가장 큰 걸림돌이 된, 되는 것은 낙심하는 것입니다. 낙심하는 문제가 찾아올 때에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그 낙심의 결과로 뭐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할 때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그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특히 원한의 문제라고 이제 오늘 본문에 적극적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원한이라는 말을 원어에 찾아보면은 이제 그 원수라 하죠. 원수, 원수를 안, 안티, 안티디코스라 해가지고 안티 알죠, 안티. 대적하다라는 것인데, 그 원한을 이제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 내 원수에 대하여 내 원한이 있는데 그 원한을 풀어달라는 한 가부의 소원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원한은 에크디케로 해가지고 복수해달라, 처벌해달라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자, 원한에 사무치면은 우리가 그거 꼭 갚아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힘이 없을 때에는 나보다 힘 있는 사람에게 부탁하는 것이 맞는데, 근데 그 큰 힘 있는 사람조차도 불의한 재판관이라면은 얼마나 마음이 답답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동숙의 노래 압니까? 문주란의? 아시죠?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선택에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동숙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서울에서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그런 여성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이제 학원의 남생을 너무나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초에는 이 선생님과 이 동수라는 아가씨 간에 어떤 썸이 있었던 것을 보이는데, 사실 그 여인이 이제 그 주경야독입니까? 낮에는 이제, 어, 낮에는 일을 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또 어떤 뭐 상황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 선생님은 그래도 나중에는 더 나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동수에게 배신을 때려버립니다. 그 배신감에 그 남자 선생님을 칼로 찔러버리는 그 살인미수혐의로 복역하게 되어진 그 내용을 기록한 노래가 동숙의 노래가 됩니다. 독특하죠?
네.
그래서 문주란이가 부른 노래입니다. 문주란이가 우리나라 최고의 전문 가수인데 우리 부산 출신입니다.
한때는 이제 문주란이가 남진 못지않은 인기를 가졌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유명한 가수인데 그 노래 가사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선택한 일들이 칼로, 칼로 찔러서 살인 미수사가 되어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원한을 가진 한 이제 가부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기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말씀의 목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낙심하다 이 말은 엔카케오라는 원어인데 이게 용기를 잃다, 낙심하다 라는 뜻에서 나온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해도 해도 안 될 때는 우리의 마음은 낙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힘이 없으니까. 더 이상 할, 해도 할 만한 그게 안 되니까 낙심하게 되어지는데, 그 낙심에 따라 잘못 선택하는 것은 남을 해야 하든지 아니면 자기를 해야 하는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노, 이 그 과부의 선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 아무리 불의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끊임없이 괴롭게 기도하면은 그 역시 응답되어지는 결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시대 어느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 있는데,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누구의, 어느 나라의 그 식민지였죠? 로마 식민지입니다. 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다스렸던 사람은 헤롯 왕입니다. 그게 세워진 그 재판장은 로마 그 집정관에 세웠던 사람이 아니면 헤롯 왕이 세웠던 그런 재판관이 될 것입니다. 그 법적으로 모든 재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재판관인데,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라 장로 아니라 그러니까 이방 사람이 세운 재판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 이 사람을 무시한다는 것은 특별히 유대인에 대한 무시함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무시한다는 말이 엔트레포라는 뜻인데, 부끄러워하다, 더 부끄럽게 하다, 존중하다. 자, 부끄럽게 하는 것과 존중하는 한 끗 차이입니다. 그 사람에 대하여 존중하면 되는데 존중하지 않아 무시해버리는 것이 한 끗 차이가 되는 거예요. 같은 단어인데 같은 단어지만은 의미가 다르게 전달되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이제 경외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존경하지 않는, 부끄럽게 만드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이 재판관은 유대인이 아니라 또 유대인의 그 장로가 아니라, 옛날에는 유대인 장로에 가서 재판받았는데 이제는 전혀 다른 어떤 식민지의 하나의 가장 뭐랄까요, 저 보호, 보호책이 없는 가장 힘이 약한, 절대적으로 이제 연약한 이 과부가 그래도 비빌 때는 이, 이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 가서 자기 억울함을 풀어달라, 원한을 풀어달라 이렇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 도시에, 어떤 도시에, 그 도시, 어떤 도시는 이 재판관이 있는 도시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가서 내 원수에 대한 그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합니다. 왜? 재판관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는 그 문제는 재판관이 갖고 있기 때문에, 비록 이방이 세운 사람이지만 모든 그 권력이 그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했다고요? 자주 갔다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그, 노, 그 과부의 믿음입니다. 이 사람이 아무리 불의하다 할지라도, 자, 불의한 재판관은 예수님의 표현이고, 이 이제 그 과부는 이 재판관이 어떻게 해요? 나의 원한을 풀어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계속 찾아갑니다. 문전박대하고 또 문전박대에 계속 찾아갔던 것입니다. 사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라고 말합니다. 얼마 동안 듣지 않았습니다. 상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힘이 없는 그 과부를 이야기 들어준다 한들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또 그 과부가 이제 과부에게 어떤 일을 행한 사람은 재판과 가까운 사람들이겠죠. 힘 있는 사람 편에 서는 게 당시 재판관들입니다. 그 당시에. 그렇기에 아무 이야기 한다 한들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과부는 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도 재판관이니까 가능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찾아갔다는 것이고, 이 사람은 그냥 전혀 다른 마음 갖고 있었습니다. 들어주지 않아도 될 연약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수없이 그렇게 문전박대하고 듣지 않아 했습니다. 그러나 후에 속으로 생각합니다. 생각하던 말은 이제 그 어떤 그 관념적 생각이 아니라 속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에포라고 해가지고 말하다, 대답하다, 명령하다, 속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말을 합니까? 내가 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지만, 무시하지만, 그러나 이걸 들으지 않다가는 결국 누구에게 피해를 온다는 것입니까? 내가 힘들어지겠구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코포스라고 매질을 하니, 고대를 하니, 수고롭게 하니, 고통스럽게 하니, 계속 찾아오니까 힘들다는 것입니다.
매일 당하는 느낌이라는 것입니다. 꿈에서 나타나가지고 뭐 할 정도, 그 정도 엄청나게 부담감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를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히파피아조라 해가지고 나를 거칠게 나를 학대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어떤 그 정도의 이 그 과부의 소원이 어떻게 해요? 간절했다는 것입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말씀이 있듯이 결국은 들어줍니다. 원한을 풀어줍니다. 불의한 재판관이라도 풀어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육 절 읽어봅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이 자, 예수님께서는 이 그 하나님을 모르고 경외하지 않고 또 사람 무시하는 이 사람, 이 재판관을 뭐라고 평합니까? 불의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의 말을 어떻게 해요? 들으라. 아쿠오, 이것은 그냥 듣는 말이 아니라 이 말이 경청해라. 주의해서 들어서 깨달아라. 불의한 재판을 할지라도 너무 번거롭게 하니까 이 과부의 믿음을 어떻게 해요? 들어주더라는 사실입니다. 예, 낙심하지 않고 구하면은 어떻게 해요? 이루어진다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하물며 밤낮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자, 이 불의한 재판에서가 이 과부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래 들어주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택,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자녀들입니다. 그들이 밤낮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아니하시게 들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고난을 하나님이 풀어주신다. 뒤에 말이 오늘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믿는 자가 보겠느냐, 틀린 말씀 믿음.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낙심하면 기도하지 않을 때가 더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에, 주님 재림하실 때에 과연 믿음을 가진 자, 기도하는 자가 얼마나 내가 볼 수 있겠느냐라는 한탄스러운 예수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어렵습니다. 왜? 우리의 마음의 낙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낙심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까? 남이 선택하는 것입니까? 결국 내가 선택해요. 안 될 거야, 안 되겠지. 원한 이 마음이 잘못 판단하면 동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원한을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 오실 그날까지 내가 살아갈 날 동안 내 마음의 원한 꼭 갚아야 될, 꼭 이루어져야 될 원한이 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날 때부터 불에도 눕고 불에도 엎어지고 하는 귀신 들린 한 아들을 데려온 이 남자가 제자들에게 부탁해도 안 됩니다. 예수 나타나니까 이제 주저리주저리 말을 합니다. 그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니, 그가 이제 그 사정에 대해서 내가 믿음이 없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에 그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달라고 합니다. 그만 우리가 믿고 구하느냐, 그게 우리의 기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없이 기도하는 사람이지만은요, 과연 내가 믿고 구하고 있느냐라고 생각해 볼 때에 한 번 더 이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골로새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전에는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오후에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저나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우리가 해야 될 꼭 읽고 싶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내가 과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내가 낙심을 선택해서 잘못된 어떤 삶을 믿음을 갖고 있지 않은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각각 성경 말씀 한 군데를 읽으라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집사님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 백집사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박필성 권사님 마태복음 오십사, 오 장 사십사 절 말씀 찾아놓으십시오. 김영애 집사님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 박계순 집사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박봉건 집사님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배재현 집사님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말씀, 장미소라 집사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리고 우리 박영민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일 장 이십이 절.
아, 우리 김금자 사모를 빼버렸네요. 음. 원래 기도 많이 하니까. 원래 옆에 등장없이 어둡다고. <laughs> 음. 용서해 주십시오. 다 찾으셨나요?
네.
우리 공집사님 읽어주세요.
제가 사 장 십육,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인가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이 말씀 아시죠? 내가 기도하겠다. 같이 기도하자. 그러나 그 기도의 결과가 중요할지라도 받아들이겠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 에스더를 오늘 만났습니다. 우리 공집사님이 읽으셨고, 백집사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
할렐루야. 예레미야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라는 말씀. 다음에 우리 박길성 권사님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한 자를 위하여 어떻게 하라?
네. 기도하라.
원망하지 말고 기도해라. 이 말씀이죠. 우리 박, 봉, 어, 박현 집사님 마태복음, 아, 김경희 집사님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아멘. 믿고 읽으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박계순 집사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아멘. 우리 배재현 집사, 아, 박, 박봉 집사님 요한복음 오 장 칠 절, 십오 장 칠 절 말씀.
박봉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우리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말씀 배재현 집사님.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석
육 장 십이 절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맞나요?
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육 장 십팔 절 말씀이죠. 제가 육 장 십팔 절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아멘.
네.
제가 착각했습니다. 착각했습니다. 육 장 십팔 절인데 십이 절 말씀 착각했습니다. 기억이 나서 다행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장무사 집사님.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오케이. 우리 또, 어, 박영민 선생 읽어주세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기도하면 다 응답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응답 주님께서 하시겠다는 말씀이잖아요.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인내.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왜 기도합니까? 내가 믿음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실 때에 기도하는 믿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은 현대 우리가 살아가는 예수님, 예수님 이제 승천하셔가지고 다시 오신 그날까지 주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이 믿음을 주님께서 찾으시고 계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여러분 읽으신 대로 구하면 주님께서 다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고 너희가 구하지 아니함으로 받지 못하는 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약의 시대에도 신약의 시대에도 주님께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있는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구하면 주님께서 다 응답하십니다. 이 믿음을 주께서 요구하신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한번 정리해 봅시다. 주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를 기도하, 기도하는데 항상 기도하는데 낙심 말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 한 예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도하는 사람 누구입니까? 과부입니다. 정말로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에게 기도, 그의 원한을 갚아줄 사람 누구입니까? 재판관입니다. 그는 불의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람 무시하는 사람. 그러나 이 과부는 믿었습니다. 저 사람은 나의 원한을 갚아줄 거라는 믿음. 그 믿음 때문에 문제박대를 당해도 계속 찾아갔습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이 변화가 생겼습니다. 내가 원한을 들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힘들게 되겠구나. 예수님께서는 그가 말한 것을 잘 들으라, 이해해라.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저 불의한 재판관도 들어주는데 왜 나에게 믿음 가지고 기도하지 않느냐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오래 기다리시겠느냐, 참으시겠느냐, 다 들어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주님께 필요하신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믿음을 찾는다. 주님 오실 건 알까? 우리 기도합시다.
아멘.
믿고 기도합시다. 믿고 기도하면은 다 응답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구하기 전에 주님께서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아시는 분이 예수님이 되십니다. 이십육 분입니다. 곧 마치겠죠. 여러분 마음에 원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낙심이 있으십니까? 그거는 내가 결정한 사항인데 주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낙심, 대, 낙심 대신에 우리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수없이 낙심하는 가운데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낙심하지 않고 기도했기 때문에 여기 앉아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또 한 가구의 예를 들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각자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이지만 아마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드렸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성령의 사를 말씀하셨듯이 우리 제가 말씀을 이렇게 드릴 때에 공집사님 생각할 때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났고 백사의 그 말씀 생각이 나서 이렇게 드린 것입니다. 그 말씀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 믿음을 보이고 여러분의 진짜 이루고 싶은 원을 갖고 싶은 꼭 이루고 싶은 말 기도의 제목이 있더라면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 믿음을 보여드립시다. 우리 이제 반주자 하시고 한 여러분 십 분 기도하면 너무 길다고 되게 오 분만 지금 이십, 이십오 분이니까 삼십 분까지 제가 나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진짜 내가 간구할 기도의 제목 꼭 원한, 원한 깊은 어떤 그게 있다. 그게 말의 의미가 또 그렇지만 꼭 이루고 싶은 기도. 그리고 내가 낙심해서 막혔던 기도가 있더라면 그 낙심을 탁 들춰버리고 응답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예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